아니, 그러니까 저 유튜브 올라온 거 저도 봤거든요, 어제. 근데 되게 재밌더라.
쫄깃해.
예.
잠자기 전에 보면 잠 못 자요.
아, 저 어제 못 잤어요. 그래서 2시간 거 다 보고 잤어요. 진짜. 못 잤어요, 어제.
블러드 안 킬게요.
자, 백만님이 목소리가 많이 줄었죠. 이렇게 돼요. 후반기로 갈수록 탱들은 말이 없어져.
그쵸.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 맞아.
이게 누굴 탓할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탱이 말하면 그게
딜러분들 보스만 미세요. 쫄 제가 다 잡을게요.
야.
그렇죠. 이렇게 딜러가 지시를 해줘야 돼.
와. 오더가 나오면
그렇죠.
확실히 팀원 중에 한 명이 오더를 내려주면 되게 많이 의지가 되고 딜 사이클의 뭐 실수도 줄어들고.
오이구.
다 따라왔는데?
근데 진짜 이 두 팀 싸움은 딱 그거예요. 실수를 누가 하냐 안 하냐.
차이가 안 나.
진짜로.
꼈어.
사실상. 둘 다 전문 탱커라서. 그쵸. 그 차이죠.
아, 몰라. 진짜 몰라. 진짜 몰라, 이거.
아니야, 이거 몰라.
아, 이제
근데 지금 여기서 중요한 게 퍼센트를 봐야 돼요. 게이지.
응. 그게 제일 중요하죠.
한 번씩 좀 해주시죠.
뭐 아래 팀은 이제 직선 루트를 가면 퍼센트가 이제 꽉 남죠.
네.
직선 루트로 간다면.
80%.
오히려 지금 여기에서는 감금을 하고 넘어갔으면, 아, 아래 팀이구나. 위 팀은 뭐 잡아야겠죠. 아래 팀 같은 경우에는 <laughs> 감금을 하고 넘어갔어도 퍼센트가 남았어요.
어,
마지막이 될수록 관전자들도 말이 없어지고 있어. 숨 죽여보고 있어.
아, 백만님 졌으면 좋겠다.
아, <laughs> 여기 승부처, 승부처.
승부처.
이것이 승부처다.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힐러의 역량을 보는 거.
내가 봤을 때 그래, 난 저걸 줄 알았어.
카운터죠? 그랬어.
그래.
저거야, 저거.
난 이거라 생각했어.
저거야.
저거야, 저거야.
그래.
야, 여기서 승부처 던지네요.
승부처 던졌어.
이걸? 어떻게?
아, 근데 이거 가능성 있어.
상어님이 이거를 다
아니, 가능성이 있다니까?
아, 그러니까 있어요.
충분해.
이게 안 되는 게 아니야.
네,
지금 블러드
힐러의 역량이라 그랬잖아요, 이게.
블러드가 켰잖아.
네.
이게 힐러의 역량이.
충분히 블러드가 남고
오호.
아,
랜드까지 연결.
오호.
이야, 이게
퍼센트가 이렇게 되는구나.
아,
드세요.
지금 폭군 주간이 아니거든요.
우와.
쫄 치지 말고. 이거 박아야 누나.
이거 모른다. 그래, 아, 아닌가?
이건 진짜 모른다.
맞나?
저쪽은 블러드가 남아있잖아.
아,
그러니까. 그래서 모르는 거야.
아, 근데 버스트 딜 면에서는 위 팀이 훨씬 나은데, 자, 앞에서.
아니요, 그래도 몰라요.
곰댕이 잡아요.
아니, 그 블러드 딜. 그래도 모르죠.
오, 좀, 아.
야, 이거.
와, 이거.
이야, 이거 쫄깃한데? 가나요?
블러드 쿨 안 오겠는?
아, 블러드 쿨이 아니네요.
가나요?
쿨이 안 왔어요.
오호.
아.
이야.
아, 여기도 블러드가 없었구나.
아직 블러드.
아니요, 그래도 몰라요.
아, 근데 다 따라왔어.
지금 아니, 근데 몰라요.
잠깐만.
헐.
아니야.
아, 아니네, 아니네. 쫄이었네.
아니네, 아.
원거리 3개.
잡았다. 끝. 아!
역대급 경기다, 이거.
야.
자, 별풍 주시죠, 별풍.
기가 막혔다.
나 뭔지 알 것 같아.
세기대회 챙겨보길 잘했다.
소리 진짜
팀.